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렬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시 기흥구 중동에 있는 그 오피스텔을 안내 드리겠는데요. 한개동 28세대로 지금 나와 있는 집입니다. 실내 면적이 엄청나게 넘습니다. 전용 면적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다 확장해서 쳐주는데요. 25평짜리인데 실내 구조가 7가지 타입으로 나와 있는 집입니다. 여기는 사실은 필지 두 필지를 합쳐서 만든 집이기 때문에요. 실내 면적이 엄청나게 넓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28세대 중에 8세대는 투룸으로 나와 있는데 이 투룸이 전용 면적만 따져도 한 20에서 22평 정도 나오고요. 3룸 같은 경우는 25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조가 너무도 괜찮고 층에 7세대가 나와 있는데 라인별 구조들이 다 틀리니까 그 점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이 집을 봤을 때 주민 편의시설이 너무도 좋습니다. 세대별 개별 창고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승강기는 2대까지 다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제 6층의 옥상에 대한 그 정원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이제 1층 같은 경우는 상가가 있는데 이미 이제 커피숍, 큰 커피숍이 이제 입주 확정이어 가지고 아마 그 커피숍까지 이용할 수 있다 그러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공동 그 현관 쪽에 주민 편의시설이 이제 그 시설로 이제 해서 이제 또 설치할 예정이니까 아마 요 주민 편의시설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용인에선 최고의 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요 중동 같은 경우는 위치가 너무 괜찮습니다. 초중 도보 가능하시고요. 고등학교는 그 강남대까지 바로 가시면 되는데 한 2.65인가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도보 생활까지 약간 멀더라도 중학교, 아니 고등학교, 대학교까지는 문제 없으실 것 같고, 여기 동백지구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동백 세브란스 병원까지도 1km 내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어정역까지도 도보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생활 인프라들이 너무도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단지 구성도 괜찮고 실내 면적 넓은 거 보신다고 이 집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평지 쪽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주변 환경도 너무도 괜찮습니다. 지금 막 오픈한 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은 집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집은 정말 선착순 같습니다. 너무도 구조가 잘 나와 있고 라인별 구조들이 다 틀리고 방향도 다 틀립니다. 그 대신에 이제 전망 같은 경우 지금 제가 오늘 이제 5층을 안내 드릴 건데요. 위로 올라가면 그 건물들은 다 이제 층은 이제 view는 너무 좋으니까 선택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봤을 때 투룸을 선택하신다 그래도 후회는 안 하실 정도로 투룸 면적도 너무도 괜찮고요. 쓰리룸도 각 라인별 구조들이 틀리니까 그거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해가지고 자주식 주차 한 대씩 되어 있고요. 방범용 CCTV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승강기도 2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봤을 때 이 집은 6층 옥상 그 정원이 너무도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이제 1층 상가, 그리고 이제 주민 편의시설에 대한 그 개인 창고들 너무도 괜찮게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위치, 그리고 구조, 그리고 이제 그 생활권들 한번 보시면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용인에서 분양하는 집 중에 최고의 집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너무도 잘 만든 집이니까요. 그 점 한번 유심히 체크해 보시고 현장 한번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뭐 그 옥상 정원부터 해가지고 주차장 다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인프라들은 잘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옥상 이렇게 정원이 너무도 예쁘게 잘 되어 있다 보니까요. 지금 뭐 주민 편의시설은 너무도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개별 창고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옥상 그리고 뭐 편히 쉴 수 있는 뭐 벤치까지 다 만들어져 있고, 지금 뭐 이렇게 잔디 해가지고 돌을 너무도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 너무도 신경을 잘 쓰셨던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정원이 너무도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뭐 층에 7세대지만 면적 대비 제가 봤을 때는 가구 배치도 너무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세대 면적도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이다 보니까 평상시 넓은 집 보신다 그러면 이 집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투룸하고 쓰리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세대 좀 한번 구조들 보셔가지고 선택의 폭이 크고요. 이렇게 도심권에 있는 집이니까 너무도 인프라들도 잘 구성됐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부터 해가지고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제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층에 7세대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A타입으로 해가지고 이제 기역자식 구조고, 지금 보시면 승강기가 여기 한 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방시설 바로 이렇게 소방시설가 완벽하게 지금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A타입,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뭐 계단도 있고요. 그리고 B타입도 해가지고 C타입, 그리고 이제 길게 이제 승강기가 저 끝에도 있는데요. 이렇게 타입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오늘은 이제 3룸 B타입으로 해가지고 안내를 드리겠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요런 구조로 해가지고 27평, 25평, 25.7평, 그리고 33평 정도 분양 면적이 나오고요. 지금 보시면 바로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은 좌측으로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중문 여닫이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이 이제 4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주 넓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 현관이 되게 넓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이 집의 또 특징입니다. 지금 보니까 OP 면적이 너무도 잘 나와 있고요. 25.7평 그대로 실 면적이 이제 나오니까 뭐 생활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복도식 구조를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길게 나와 있고, 이제 거실, 그리고 이제 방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주방, 요렇게 이제 입구 쪽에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그 현관 쪽에 있는 공간부터 해서 좀 안내 드리겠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중문 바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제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선반이 4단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제가 봤을 때는 세탁기하고 건조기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뭐 배치 설치하셔도, 그리고 또 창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요 공간 되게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주방 쪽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주방 보시면 디귿자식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연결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으로 해가지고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 굳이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은 비스포크 냉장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강파 온렌지, 그리고 이제 전기쿠타 3구, 그리고 후드 매립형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싱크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도심권에 있다 보니까 도시가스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마 요 주방 쪽 자세히 보시면은 신현리 모 단독주택 그 주방 쪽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 거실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되어 있고요. 실링팬 잘 나와 있습니다. 그 층고 높이도 2.4 정도 나오니까 층고 높이도 괜찮은 편이고요. 전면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시스템 창호 만들어져 있고, 벽체는 포세린 타일로 해가지고 아트월이 너무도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제 강마루고요. 여기는 이제 실내 정화 장치가 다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뭐 창문 닫아 놓으셔도 뭐 실내 공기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거실에서 보는 주방, 그리고 이제 현관 쪽인데요. 되게 넓게 25평 정도 되는 면적이니까 되게 넓게 지금 잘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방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안방부터 좀 안내 드리겠습니다. 복도식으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요. 바로 이제 우측에 안방인데, 안방 보시면은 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중 창호, 그리고 보조 픽스 창호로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고요. 요쪽 방향은 동향, 그러니까 남동향 방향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마루 되어 있고요. 실내장, 그 정화장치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뒤편으로 보시면요, 그 파우더룸 공간으로 해가지고 화장대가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미닫이로 문을 해가지고 아주 반투명 유리로 해가지고 드레스룸 공간을 분리를 해놨는데 조명 거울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기역자식 구조로 해가지고 3단으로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된 게 이 B타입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샤워 시설이 이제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픈형 이제 수납장, 그리고 이제 선반, 세면대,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으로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 면적이 너무도 잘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은 방하고 안방 중간에 이제 공용 욕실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공용 욕실 보시면은 샤워 부스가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샤워 시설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타일도 아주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수납장, 이제 선반, 세면대하고 이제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욕실도 너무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여기 첫 번째 작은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붙박이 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그 보일러실이 별도로 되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요게 이제 그 침대 놓으셔도 좋은데, 제가 봤을 때 침대보다는 그 기능성 벙커 침대 그 책상하고 침대용 그런 거 설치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침대만 놓으셔도 되는데, 뭐 자녀방에 뭐 책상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니까 책상은 이쪽으로 시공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보일러는 1등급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도시가스로 그 운영되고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이 이제 두 번째 공간인데요. 두 번째 방도 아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호, 그리고 여기도 이제 실내 정화 장치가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이 방은 이제 붙박이장이 없는데 전체적으로 뭐 책상 그리고 침대 놓으셔도 제가 봤을 때는 뭐 깔끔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개동으로 해가지고 28세대가 이제 그 분양하고 있고요. 그 2층부터 해가지고 5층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층에 7가구로 해가지고 그 요 5층만 지금 그 투룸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이제 3룸인데 디자인이 다 틀립니다. 요 라인별로 다 그 디자인이 틀리기 때문에 뭐 요거는 이제 참고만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3룸 같은 경우는 지금 면적이 한 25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집입니다. 저 B타입 같은 경우도 면적하고 그리고 디자인이 너무도 예쁘고 구성 자재들은 다 똑같으니까 디자인 구조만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위치가 너무도 괜찮습니다. 뭐 에버랜드역 그 어정역까지 뭐 도보 생활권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초중학교 도보 생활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강남대도 한 2.5, 한 3km 내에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뭐 동백에 이제 세브란스 병원도 너무도 가깝고요. 그러니까 생활 인프라도 너무도 괜찮은 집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중동에서 분양하고 있는 단지 중에 면적도 제일 넓고요. 디자인도 제일 좋은 집 같습니다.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요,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